난타가 백제에 처음으로 불교를 열다. 편 시작하겠습니다. 삼국유사 제삼 권 흥법 제삼에 실린 내용이다. 백제본기에는 이러한 기록이 있다. 제십오 대 승전에서는 십사 대라고 하였으나 잘못된 것이다. 침류왕 이 왕위에 오르던 갑신년 서기 삼백팔십사 동진 효무제 태원 구 년이다. 서역의 승려 마라난타가 진나라에서 오자 그를 맞이하여 궁궐에 두고 예로서 공경하였다. 다음에 을유년 서기 삼백팔십오에 세도읍지 한산주에 절을 창건하고 승려 열 명을 두었으니 이것이 백제 불법의 시작이다. 또 아신왕 이 왕위에 오른 태원 십칠 년 서기 삼백구십이 이월에 교서를 내려 불법을 숭상하고 믿어서 복을 구하라고 하였다. 마라난타를 번역하면 동학이 된다. 그의 이상한 행적은 승전에 자세히 보인다. 다음과 같이 찬미한다. 하늘이 만물을 창조할 때에는 대체로 솜씨 부리기 어렵다네. 노인이 스스로 노래와 춤을 바치니 옆 사람 이끌어 눈을 뜨게 하였다네. 이상 삼국유사에 나오는 내용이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